다시보는 나의 2022 두 번째 영상인데요. 오늘은 이제 좀 많은 걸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이 시리즈는 오늘이 끝이기 때문이죠. 작년을 돌아보면 되게 많은 일들이 있었죠. 이렇게 뭐 한마전, 그리고 뭐 아르카나 촬영도 있었고, 또 초근접 마술, 기획 공연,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1미터 마술까지. 그래서 우선 돌아보자면 저는 2022년도에 가장 힘들었던 기간, 코로나로 굉장히 힘들었던 기간 속에서 이 한국 마술 공모전은 저에게 되게 큰 활력이 되었고, 또 재밌는 아이디어를 또 오랜만에 공개할 수 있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최종 뉴노멀 부분에서 우승했고, 그리고 그 후로 왕중왕전 최종 그랑프리까지 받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그랑프리 했던 영상과 함께 이 아르카나에도 표지 모델로 나올 수 있던 그런 영광을 누렸습니다. 그랑프리 우선 선정했던 영상 먼저 보고 오시도록 할게요.
자, 최현우 심사위원장님께서 선정한 그랑프리 어떤 팀인가요?
는 박승룡, 문태현입니다.
오, 진짜? 체인지.
네, 체인지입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그랑프리를 수상하신 박승룡, 문태현 군의 체인지 한 번만 더 보고 마무리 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네네. 네.
와.
제가 사실은 저도 이거 보면서 예상 못하고 보다가 어?
네.
<laughs> 네네네.
아, 처음에 이제 한번
유일하게 다시 돌려봤거든요.
뒤통수 맞았구나.
어?
안녕하세요. 마술사 문태현입니다.
아하, 이렇게.
오늘은 제가 마술을 보여드릴 건 아니고 지금 저희 마술사가 마술을
진짜 좋긴 했어, 아이디어가. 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마술의 주제는요, 바로 체인지입니다.
뉴노멀 부분에 박승용, 문태현님께서 최현우 심사위원장님께서 선정하신
저는 마술사 박승용이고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5,
한국마술 공모전
4,
그랑프리로 선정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3, 2, 1.
잘했어요.
안녕.
사실 숏폼이라는 게 조회수가 높으려면 다시 보게 해야 돼요.
네. 아, 그쵸.
네, 그게 가장, 예.
한 사람이 두 번, 세 번 보기에.
잠깐.
뭐지? 이런 느낌.
자, 야, 야, 아까 많은 분들, 보통 이제 셀럽분들이, 스트리머분들이 해주셨을 때, 막 0.25배속으로 보고 막, 다운로드도 받고 막, 이게 숏폼의 가장 큰 또 매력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살리지 않았나.
아, 맞아, 맞아.
와, 잘한다가 아니라, 잠깐만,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1분의 짧은 시간에서 훅 낚아챌 수 있는 힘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 번 보기에. 저는 재밌어서 처음에 좀 되게 여러 번 봤던 것 같아.
네네네네.
근데 그런 힘을 이 친구들이 갖고 있고 굉장히 좋은 방법을 잘 썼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아르카나 표지 모델로 하면서도 굉장히 많은 또 오랜만에 코로나 기간을 깨고 또 마술사들이 이 프로필 사진을 굉장히 자주 찍진 않는데 물론 사람마다 다를 수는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프로필 사진을 굉장히 오랫동안 우려먹고 있었는데 또 아르카나에서 이렇게 멋지게 또 프로필 사진을 또 찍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보시면 뭐 너무 예쁜 사진들을 너무 많이 찍어주셔가지고 이렇게 제 이름이 대문짝만하게 있는 게 얼마나 기분이 좋던지 이렇게 또 인터뷰도 자세하게 보실 수 있고 너무 예쁜 사진들 찍어주셔서 다시 한 번 더 아르카나에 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에게 한국 마술 공모전이 있었다면 작년에는 좀 특이한 공연도 하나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또 기획 공연도 하나 올렸었는데요. 이 초근접 마술이라고 저희 군산에서 진행됐던 공연 중에 하나입니다. 이 문태현 마술사 그리고 한대산 마술사와 함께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마술계의 선배 그리고 후배와 함께 했던 공연으로 되게 즐거운 기억으로 남는데요. 초근접 마술 영상 잠시 영상으로 만나보고 오시겠습니다.
카드는 다름 아닌 관객분께서 골라주셨던.
하나, 둘, 셋, 네 장의 카드만 남게 되고 네 번째 선택하는 사라지게 됩니다. 무슨 카드 선택하셨죠? K 하트요. K 하트. K 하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이동하게 되는 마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첫 번째 마술 맡았던 마술사 문태현, 그리고 저는 누구라고요?
한태산. 생명.
박승용입니다. 저는 마술사 박승용이었고요. 저희 초근접 마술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초근접 마술 저에게 너무 행복한 기억이었습니다. 아마 올해에도 좋은 기획 공연이 있다면 올해는 좀 다르게 브이로그나 이런 걸로 한번 찾아뵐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한번 해보고요. 제가 유튜브를 꾸준히 하고 있다면 말이죠. <laughs> 마지막으로는 이제 여러분들도 지금 잘 알다시피 이곳에서 진행되고 있는 1미터 마술입니다. 1미터 마술은 2014년도에 군산의 아주 작은 골목에서부터 시작됐던 그런 공연인데요. 1미터 마술은 이 서울의 매지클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죠. 이 매지클에서 1미터 마술, 또 여러 마술사들이 또 준비하고 있고 공연을 진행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1미터 마술의 본점은 바로 이곳 군산, 저희 지금 1미터 마술 공연장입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시고 정말 너무나 많은 분들이 또 찾아주셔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재밌게 마술을 즐길 수 있기도 하고요. 제가 생각하는 1미터 마술 공연의 장점은 우리가 마술사 하면 보통 알고 있는 그 무대에서 사람이 등장해서 음악과 함께 맞춰서 음악을 퍼포머잉을 다 마치고 이렇게 나가는 마술사와 말 한마디 건네기 힘든 그런 구조가 아니라 입장부터 시작해서 이 퇴장까지 마술사와 함께 대화하면서 즐길 수 있는 그런 소통의 묘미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 1미터 마술에서는 또 가장 또 좋은 점이 아주 가까이서 마술을 즐길 수 있는 전문 클로즈업 공연장이라는 거. 그게 최고입니다. 올해는 또 어떤 일들이 또 가득할지 되게 기대가 되는 편인데요. 올해도 또 굉장히 많은 활동을 해서 또 여러분들께 좋은 활동 이런 것들 소개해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2022년 이렇게 돌아보면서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해 2023년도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